렌더링이나 일러스트 없이 라이노하고 포토샵만으로 BIG 건축회사 스타일의 다이어그램을 만들자. 여기 명명된 view를 클릭하자. 저장된 view 중에 다이어그램 사를 더블 클릭하면 저장된 view로 변경이 된다. 이번에는 렌더링 viewport로 변환하자. Render viewport 설정 방법은 이전 영상을 보면 된다. 이번에는 현재 viewport를 제이피지 이미지로 내보내보자. 활성 viewport 마우스 우클릭하고 캡처 메뉴에 들어가서 파일로 클릭하자. 해상도는 viewport로 하고 배율은 십으로 하고 확인을 누르자. 이름을 지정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된다. 그리고 포토샵을 실행하자. 방금 내보내기 된 제이피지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포토샵에 불러오자. 이번에는 모델링에서 필요한 선을 추출하자. 개체를 모두 선택하고 명령어 메이크 투디를 실행하자. 원본 layer 유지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자. Top view로 전환하자. 그러면 이렇게 선이 추출되어 있다. 이렇게 커브들을 지워서 외곽선하고 안쪽 개체의 윤곽선만 남기자. 추출된 선 모두 선택하고 컨트롤 누르면서 C를 입력해서 복사하자. 그리고 포토샵에 돌아가서 컨트롤 누르면서 V를 입력해서 붙여넣기를 하자. 그리고 크기를 조절해서 이미지에 잘 겹쳐주자. 불러온 선의 layer 선택하고 불투명도를 칠십 퍼센트로 내려서 선을 살짝 연하게 만들어주자. 이번에는 파워포인트를 실행하자. 여기 원형 화살표 아이콘을 클릭하고 Shift를 누르면서 드래그하면 반듯한 원형을 유지하면서 원형 화살표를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이쪽 제어점 잡고 드래그하면 이렇게 연장시킬 수 있다. 그리고 이쪽 제어점을 잡고 드래그하면 선의 두께를 조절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 제어점을 잡고 움직이면 전체 비율을 조절할 수 있는데 이 정도 느낌의 비율로 만들어주자. 그리고 도형 서식에 들어가서 선은 없음으로 해주고 채우기 색은 빨간색으로 하자. 화살표 선택하고 컨트롤 C 입력해서 복사하고 포토샵에 돌아가서 컨트롤 V 입력해서 붙여넣기 하자. Alt 누르면서 화살표 layer의 눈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면 해당 layer만 남길 수 있다. 그리고 화살표 layer 선택하고 마술봉 단축키 W 입력해서 허용치는 십으로 하고 인접은 체크를 해제한 상태에서 흰 영역을 클릭하고 Delete 키 입력해서 지워주자. 컨트롤 누르면서 D를 입력해서 영역을 꺼주자. 다시 Alt 누르면서 눈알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꺼져 있던 layer들을 킬 수 있다. 이동도구 단축키 V를 입력하고 컨트롤 T를 입력해서 자유변형 모드를 실행하자. 그리고 회전을 이 정도 시켜주자. 그리고 컨트롤 누르면서 제어점을 잡고 움직여서 화살표의 소점을 변형하자. 크기와 위치를 적절히 조절하고 엔터를 누르면 변형이 완료된다. 그리고 화살표 layer 선택된 상태에서 컨트롤 U를 입력해서 채도를 내려서 톤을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밝기를 올려서 화살표를 연하게 해주자. 다음 영상에 이어서 다른 다이어그램을 만들어보자.